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저녁입니다. 지금 여덟 시가 다 돼가네요. 어, 아홉 시가 다 돼가네요. 여덟 시 오십구 분입니다. 제가 주식이나 코인이나 투자를 처음 했을 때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게 뭐냐면 정확하게 알 수 없다라는 것, 예, 이게 뭔가라는 그 어려움, 누가 속 시원하게 풀어주지 못했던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토박토, 어, 코박토큰입니다. 예, 코박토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무조건 그냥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잘못이 이 영상에 있어서 매매를 하신 거에 있어서 제가 잘못이 있다 없다 저는 그것을 얘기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매수를 하셔서 일단 어려운 상황이다. 삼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조회수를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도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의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예, 말씀드린 거니까 잘 이제부터는 실수를 안 하시면 돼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잘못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답답하실 것 같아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풀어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코박 토큰에 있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리플과 비트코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코박 토큰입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준에 있어서 이후에 있으면 이후에 이후에 지켜야 된다는 조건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러한 상승이 가능하다. 그게 바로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이 삼십 퍼센트는 최대가 아닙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가능한 금액, 어, 상승률이에요. 그리고 제가 모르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다른 코인에 대해서 추천을 드렸던 코인들 보면 그 기준에 있어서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간 코인들 꽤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수익은 자, 상승이 나와도요. 그러한 수익을 보고 뭐 이렇게 고맙다. 제가 바라는 건 아닙니다. 바라는 건 아닌데 고맙다. 이러한 말씀해 주시는 분들은 몇몇 안 계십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실수든 아니든 저랑 잘못이 있건 아니든 상관없이 이러한 영상을 보시고 매매했을 때 이러한 것에 하락이 나오면 많은 분들이 분명히 얘기를 하실 거예요. 이게 뭐냐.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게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찌 됐든 지금 이 매매에 있어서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이 위치를 지켜야 된다. 이탈되면 정리해야 된다. 그리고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따라가는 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 이 상황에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따라간 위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몇 프로 더 올라갔죠. 그러니까 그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수, 그게 아니라 매수를 만약에 하셨다라고 하면 기준에서, 기준에서 매수와 이탈 시 손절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어, 왜 여기에서 매수 안 했습니까? 여기 이탈을 했는데 왜 손절 안 했습니까? 라고 제 잘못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투자의 원칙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 이러한 매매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어떤 코인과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시더라도 원칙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서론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저도 투자를 했을 때 처음에 왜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지? 이게 뭐지? 왜 기준이 뭐지? 올라갈 때 아무 자리에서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떨어질 때 아무 자리에서 매도하는 거 아니야? 저도 이랬었어요. 제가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을 십칠 년째만 파고, 예, 전 남의 뭐 책을 본다든지 뭐 영상을 본다든지 혼자 했습니다. 혼자. 왜 이거를 했냐면 어떻게 해야지 기준을 잡을 수 있을까라는 것을 확인하고자 제가 그렇게 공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 기준이 이렇다. 그러니까 안 된다라고 하면 이동평균선이라도 이용을 하셔야 돼요. 이동평균선 올라갔을 때 상승하면, 올라갔을 때 매수, 이탈하면 손절. 이런 기본적인 매매는 반드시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이 뭐냐. 저는 어느 위치에서 어디까지 찍을 수 있는 그 이상도 어, 뭐 볼 수 있는 거지만 지금 상황은 일단 저항이다라는 것. 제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아, 기다리십시오. 올라가겠죠. 이게 아니라 확실하게 제가 아는 걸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저항이에요. 저항이기 때문에 일단 올라와야 됩니다. 지금 다른 코인들, 상승하는 코인들 보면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기준에서 이탈되면 못 올라가고요. 자리를 지키고 있는 코인들은 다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드린 코인이 다 올라간다가 아니라 기준에 있냐 없냐를 따지는 겁니다. 그 기준에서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몰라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을 지키고 있다라고 하면 수급이 더 강하게 붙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준이다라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예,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위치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지금 이 점선은 지금 다른 코인들에 다 적용이 되는 것인데 기준이 되는 자리예요.
기준이 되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예, 그런 위치랑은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기준이 되는 그러한 지금 위치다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자, 저항이 있는 상황이지만, 자, 여기 위에 제가 보는 위치는 좀 위쪽입니다. 네, 위쪽까지 일단 올라와야 되고요. 지금 그래서 자, 저항이 생긴 상황에서 지금 과하게 밀린, 시장에 의해서 밀렸잖아요. 밀린 부분에 있어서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여기에서 이제 차익 실현이 들어오고 저항이 생기고 다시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에서는 여기에서 조금 기다리실 필요가 있고 무조건 일단 올라와야 된다라는 거. 네, 이런, 이렇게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밑에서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저도 모릅니다. 뭐 시장에 따라서든 아니면 이 코인 자체에서든 문제가 있으면 빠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올라와야 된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린 겁니다. 어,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자, 저는 제가 아는 것에 있어서는 자세하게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지금 모든 코인이 있어서 저항이다 라는 것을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항이다 라는 것은 일단 매도 물량이 많은 캔들에 있어서는 그 부분에 자, 어느 정도 매도 물량, 매도 물량 말 그대로 많이 눌렀다, 많이 밀었다 라는 거죠. 이제 제가 이제 대칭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대칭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은 나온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그 기술적 반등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하락이 커서 기술적으로 나온 겁니다. 음, 완전히 상승 전환을 시키는 그러한 상승이 아니라 일단은 밀리지 말아야 할 자리를 안 밀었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확실한 상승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예, 좀 밀고 있는, 우하향으로 좀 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점선이 어떤 의미냐면 딱, 어, 제가 이렇게 수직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어떻죠? 이동평균선이 네, 이런, 자, 예를 들어서 오 일 이동평균선이다, 오일선이다, 뭐 이렇게 뭐 이십일선이다 라고 좀 이렇게 완만하고, 뭐 팔십일선이다, 뭐 구십일선이다, 백일선이다, 백이십선이다, 뭐 이렇게 좀 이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흐름이 이렇다라는 거죠. 차트의 흐름이. 차트의 흐름이 이런데 여기 있어서 이제 딱 나눠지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에 있어서 딱 나눠지는 거. 여기가 저항이고 그리고 지지가 돼야 된다. 여기가 저항이고 돌파다. 그것을 알려주는 딱 중간을 나누는 그런 위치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표상으로 봤을 때, 이건 아주 정확한 건 아니에요. 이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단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자, 이거를 중간으로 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어, 한 육천만 원대 중반이죠. 이게 이제 일 차적인, 네, 일 차적인 하락에 대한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지금 현재도 되겠죠. 현재 위치도 되겠죠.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무조건 나와야 되고, 이 위치에서 이탈이 되면 제가 이제 어, 오전에 말씀드렸던 대칭에 대해서, 대칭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 더 내려가게 되면 이제 육천만 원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하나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 전저점 다 아는 내용, 그리고 대칭에 대해서도 예, 다 아는 내용, 그쵸? 그리고 이제 이 지표를 하나 추가로 해서 뭐 이것도 뭐 대단한 내용도 아니지만 이 지표를 봤을 때도 아, 지금 어느 정도 지켜줘야 되는데 조금 더 밀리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쿵 하고 좀 살짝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에 대한 하락도 어, 충분히 좀 예상하시고 대응, 뭐 대응 안 하시더라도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캔들을 가지고서 분석을 했을 때 보면 이 밑꼬리가 있죠. 이 밑꼬리. 이 밑꼬리가 상당히 뚫기 쉽지 않은 자리예요. 이게 약간의 십자형 도전 캔들이죠. 이 밑꼬리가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끌어올리고 나서 음봉이죠. 이 음봉. 이걸 강하게 한번 더 밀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의해서는 어떤 의해서든 상관없이 지켜준 것을 강하게 밀어준 모양이기 때문에 이 음봉에 대해서 그리고 이 밑꼬리에 대해서 돌파하는 게 쉽진 않다. 만약에 돌파하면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자, 이러한 모습, 저항에 대한 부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하락에 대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이렇게 좀 중간 육천오백부터 지금부터 육천오백 이렇게 자, 반등이 나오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누르는, 예, 밀리는 구간이 되겠죠. 예, 여기 보시면 예, 이런 거 단순하게 보셔도 돼요. 그리고 뭐 이런 거, 그쵸? 네, 이렇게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플 보겠습니다. 자, 리플도 뭐라고 말씀드렸죠? 리플도 자, 밀리고 나서 어떻게 추가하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저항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 네, 이 부분을 반드시 좀, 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강하죠. 똑같아요. 제가 지금 좀 전에 비트코인에서 말씀드렸던 자, 도전 캔들, 십자형 캔들에 대해서 밑꼬리, 네, 이 부분을 먹고 올라오는 게 예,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상당히 어렵다라는 것은 못 올라간다가 아니라 올라오게 되면 강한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이 점선이죠. 자, 점선을 보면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죠. 기준을 타고. 자, 그래서 지금 반등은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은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위치상으로 보면, 이게 중간으로 보면 일단은 밑꼬리가 생겨서 그렇지만 지금 시가를 봤을 때 기준을 보면, 자, 중간이 여기에요. 자, 이 위치를 보시면, 자, 여기 지금 최저점에 대한, 그러니까 전 저점에 대한 부분과 시가죠, 여기가. 그렇죠? 시가에서 이렇게 시가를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이 위치 중간, 이건 정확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어, 괜찮은 자리에서 반등은 나오고 있다. 하지만 다시 저항이 생겨서 만약에 밀린다라고 했을 때 바로 전 저점에 대한 이 흐름까지도 좀 지켜볼 필요가 분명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또 코인에 대해서 또 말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